음. 어, 꼬리 컷.
배치작용함.
우와. 용왕포로 꼬리를 자르다니. 고인물이잖아.
해결도 함.
저걸, 저걸 또 끝내. 이야, 심지어 대경직까지 만들었네.
이 정도 되면,
이야,
이 정도는 돼야 원창 소리를 듣지.
이야.
에라이?
오, 오. 저, 저 머리에 있는 거를 걸랜스로 했다고, 방금?
장난 아니죠.
아니, 아니, 그게 된다고요, 선생님?
장난 아니죠? 멋있죠? 이 정도 되면, 저 정도는 돼야 홍문창이라는 소리를 듣지. 미치겠네, 진짜.